말랑하고 아삭하고 살 빠지는 그런 요리. 남자는 불현.
잠깐, 다이어트 요리니까 제가 설명할게요.
아니, 맨날 그쪽이 하잖아.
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 초초초 간단, 먹으면 살 빠지는 두부 달걀 숙주볶음을 만들어보자. 남자는 먼저 달걀 두 개를 깨 소금 조금 추가한 후 잘 풀어놓는다. 다음으로 연약한 두부는 조심스레 모셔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놓고,
저번 요리엔 막 던지던데.
그러니까 이번에는 두부가 삐지지 않게 잘 달래준 다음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어 놓는다.
깍둑깍둑.
만들어 놓은 달걀물에 두부를 투하.
잠깐. 내 그럴 줄 알았다, 이 나쁜 놈아. 두부한테 사과해라.
미안하다, 두부야. 라고 남자는 생각한다. 어쨌든 남자는 이 요리의 향을 더해줄 대파를 잘게 썰어 놓는다. 이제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충분히 붓고 달걀물을 입힌 두부를 굽기 시작한다.
남은 달걀은 두부 위로 골고루 부어줍니다.
달걀로 붙어있는 두부들을 살살 뜯어놓고 한쪽 면이 단단하게 구워지면 중약불로 줄이고 두부가 깨지지 않게 조심조심 뒤집어가며 좀 더 굽는다.
이제 와서 두부 생각하는 척입니까?
두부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한쪽으로 잠시 밀어놓고 식용유 없이 바로 숙주도 투하. 강불로 숙주가 살짝 숨이 죽을 정도로만 볶아준다.
숙주는 센 불로 재빨리 익혀야 풋내도 잡고 아삭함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숙주가 살짝 익었다면 다시 약불로 줄이고
약불로 줄이고
썰어놓은 대파 넣고 굴소스 한 큰술, 진간장 두 큰술, 후추는 후추후추 뿌려 잘 섞어준다.
숙주가 익기 전에 양념을 하면 풋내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꼭 참고하시길.
이제 접시에 요리를 차곡차곡 쌓아 올려
차곡차곡
통깨까지 호로로록 뿌려주면 만드는데 딱 십 분, 초간단 다이어트 두 달 쑥 드디어 완성이다.
호로로로.
숙주와 함께 달걀옷 입은 두부를 먹어본 남자는 고개를 크게 끄덕이는데
말랑말랑 부드러운 두부와 고소한 달걀이 입안에서 녹아내리는군. 이 프로 아쉬운 식감을 아삭한 숙주가 제대로 보완하고 있어. 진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다이어트 요리로다. 올려라.
두 달 쑥으로 건강하게 살 빼세요.
하.